김좌진 장군 천팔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천구백삼십 년 일월 이십사일은 일제강점기 조선의 독립운동가이자 군사 지도자로 특히 청산리 대첩의 영웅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시대적 배경. 김좌진 장군이 활동하던 시기는 조선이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으로 국권을 상실하고 민족의 독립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저항과 운동이 전개되던 시기였습니다. 일제강점기 천구백십 년, 천구백사십오 년, 천구백십 년 대한제국이 일본에 의해 강제 병합되면서 조선은 일제의 식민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억압이 심화되었고 민족의 자주성과 정체성이 위협받았습니다. 독립운동의 전개. 국내외에서 다양한 독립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삼십일 운동과 같은 비폭력 저항운동이 일어났으며 국외에서는 무장투쟁을 통한 독립쟁취를 목표로 한 독립군의 활동이 활발했습니다. 청산리 대첩 천구백이십 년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북로군 정서군과 홍범도 장군에 대한 독립군 등이 연합하여 일본군과 청산리 일대에서 벌인 전투로 독립군이 일본군을 상대로 거둔 가장 큰 승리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이념 갈등과 독립운동 세력의 분열. 독립운동 세력 내에서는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공산주의 등 다양한 이념이 혼재하였고 이에 따른 갈등과 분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김좌진 장군은 민족주의 성향이 강했으며 이러한 이념적 갈등 속에서 천구백삼십 년 공산주의자 박상실에 의해 암살되었습니다. 생애와 독립운동 활동. 초기 생애 충청남도 홍성군에서 부유한 집안의 아들로 태어난 김좌진은 십칠 세에 집안의 노비 삼십여 명을 해방시키고 토지를 분배하는 등 사회개혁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천구백오 년에는 대한제국 육군무관학교에 입학하여 군사교육을 받았습니다. 독립운동 참여. 천구백십일 년 서간도에서 독립운동기지 건설을 위한 자금을 모집하던 중 체포되어 이 년 여섯 개월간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출옥 후 대한광복회에 가담하여 독립운동 자금 모집 활동을 펼쳤으며 천구백십팔 년에는 무오독립선언서에 서명하는 등 독립운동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청산리 대첩 천구백이십 년 김좌진은 북로군 정서군을 이끌고 일본군과의 청산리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며 독립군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암살과 그 배경. 암살사건 천구백삼십 년 일월 이십사일 김좌진은 만주에서 한족총연합회가 운영하는 정미소를 둘러보던 중 공산주의자 박상실에 의해 총격을 받아 사망했습니다. 배경과 원인. 당시 만주 지역의 독립운동 세력 내에는 민족주의자와 공산주의자 간의 이념적 갈등이 심화되어 있었습니다. 김좌진은 민족주의 성향이 강했으며 공산주의자들과의 갈등 속에서 암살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미소 운영과 논란. 정미소 운영. 김좌진은 만주에서 정미소를 운영하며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그의 정미소 운영이 개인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북한과 남한의 평가. 북한에서는 김좌진의 정미소 운영을 부정적으로 평가하여 그를 독립운동가 명단에서 제외한 반면 남한에서는 그가 공산주의자에 의해 암살되었다는 점을 들어 더욱 영웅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후평가. 남한 김좌진은 청산리 대첩의 영웅으로서 높이 평가받으며 그의 독립운동 정신을 기리기 위한 다양한 기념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한 그의 민족주의적 성향과 정미소 운영 등에 대한 부정적 평가로 인해 공식적인 독립운동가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김좌진 장군의 생애는 조선의 독립을 위한 헌신과 이념적 갈등 속에서의 복잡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의 업적과 희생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